안녕하십니까, 킴케이 은세공방의 킴케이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오늘은 배워볼까 시간으로 돌아왔는데 화면이 좀 흔들리죠? 오늘은 고정 안하고 손에 들고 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여쭤보셨던 거가 있어서 제가 오늘은 그걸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항상 작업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게 있죠? 뭐였냐? 1차로 제가 광을 내고 이제 광기계에 넣으러 가겠습니다. 요걸 항상 제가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광기계의 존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 작업대고요. 광기계는 여기 없죠. 뭐 깨끗하게 한다고 했는데 지저분하네요. F킬러 나겠냐? 네, <laughs> 아무튼 네, 제 광기계는 바로 요 테이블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맨날 아래로 제가 가져가는 거예요. 네, 광기계 가까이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조명을 돌리자. 그쵸? 이게 밝겠죠? 네. 자, 봅시다. 제가 항상 광기계에다가 네, 딸랑하고 띵 넣고 찍 돌리죠? 네. 바렐기는 아주 얇은 침들을 사용해서 광을 내는 기계예요. 잘 보이시죠? 안에 저런 아주 작은 침들이 가득 들어있고요. 여기에 물을 담은 후에 이 위에 올려주면 이 위에가 사실 여기 안에 되게 강한 자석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올리면 철컥하고 붙습니다. 그럼 지금 밑에 있는 자석들에 붙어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물을 넣어주면 파워 올리고 돌리면 보시면 침들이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좀 튀을 수도 있는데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저런 식으로 안에 있는 침들이 자석을 따라 돌아가면서 얇은 침들이 은 표면을 때려주면서 광을 내주는 겁니다. 이 바렐기는 가장 작은 사이즈고요. 가격은 제가 여기 화면에다가 올려드릴게요. 작은 사이즈는 조금 투자해서 집에 놔두면 작업이 아주 편해집니다. 저도 이거 산지 한 5년 지났는데 제일 잘 산 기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가격도 한 20만원, 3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여기 가장 작은 거고 집에서 쓰기 아주 좋은 기계입니다. 보시면 여기에 네, 스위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어요. 천천히 빠르게. 그리고 시간 보통 저는 30분 정도 돌려놓고 딴 일을 하거든요. 띡띡띡띡 소리 들리시죠? 네, 그리고 30분 있다가 땡 소리 나면 꺼내면 보통 광이 아주 잘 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요 정도 물을 담고 작업물도 넣고 1차 마무리한 후에 넣고 돌린 후에 물 버리고 물 한 번 정도 갈아주면 좋아요. 물이 좀 까매지거든요. 두 번 정도 돌리면 아주 광이 하얗게 납니다. 그래서 바렐기라고도 하고 광기계라고도 하는데 보통 재료상에서는 바렐기라고 많이 합니다. 작은 바렐기는 사주시면 좋고 아주 간단하게 바렐기 설명하는 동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동영상 바꾸려고 해요. 짧게 짧게 간단한 걸 많이 가르쳐주는 방식으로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너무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라도 빨리빨리 조금씩 조금씩 많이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렐기에 대해서 아주 짧게 알아봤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제가 올려놓은 링크 그리고 이곳 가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짧고 굵은 가르쳐드리는 <laughs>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